안녕하세요, teahamo입니다. 차를 우릴 때 얼마만큼의 차를 넣어야 할까요? 차에 대해 소개하는 교재나 유튜브 영상, 그리고 블로그 등에는 차의 종류와 차를 우리는 다기의 용량에 따라 어느 정도 차를 넣어야 한다는 기준을 정해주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기준은 생각보다 넓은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차의 맛이라는 것이 결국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 좋은 차와 나쁜 차로 구별되기 때문입니다. 내가 진한 차를 좋아하는 경우 조금 넣고 차를 우려냈을 때는 그 맛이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. 당연히 또 내가 연한 맛을 좋아하는 사람일 경우에는 너무 많이 찻잎을 넣었을 경우 그 맛이 너무 진해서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개인의 취향에 맞게 찻잎을 넣게 되는 거죠. 물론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나쁜 맛, 그리고 그 차를 우리기에 적합하지 않은 방법 등은 분명히 존재합니다. 하지만 그 범위 안쪽 또한 굉장히 넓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. 만약 여러분이 매장을 운영하며 모든 손님들에게 동일한 맛을 제공해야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면 여러분들에게 저울 없이 차를 넣어보기를 권해드립니다. 처음에는 여기에 넣은 차의 양이 적합한지 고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경험은 여러분들에게 더 다양한 차의 맛을 선사해 줄 것입니다. 차를 너무 조금 넣은 것 같다면 차를 우리는 시간을 좀 더 길게 하며 그 맛을 맞춰볼 수도 있고요. 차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다면 차를 우리는 시간을 빨리 하며 그 맛을 조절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물론 차를 많이 넣고 빨리 우린다고 차를 적게 넣고 오래 우리는 것과 동일한 맛이 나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 그때그때마다 다른 맛을 느끼며 다양한 경험들을 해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사실 이 외에도 차의 맛을 변하게 하는 요소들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동일한 맛을 매번 우려낸다는 것은 좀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매번 다양한 맛을 경험하는 다도 생활을 하는 것도 한 가지 낙이 될 것입니다.